이전 영상에서는 교정치료를 시작을 하고 여러 가지 시술들을 하게 되잖아요. 뭐 철사를 바꾼다거나 아니면은 뭐 스크류를 식립하거나 뭐 발치를 하거나 여러 가지 시술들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가장 그래도 아픈지에 대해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은 어떤 교정장치가 가장 아픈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정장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흔히 알고 계시는 이제 치아에 붙이는 브라켓이라고 하는 장치가 있고요. 뭐 똑같은 기능을 하지만 사방이 다 막혀 있는 튜브 형태의 어, 붙이는 장치도 있어요. 그리고 악궁이 좁을 경우에는 이것을 좀 넓혀주는 확장장치라는 게 있고, 그리고 뭐 투명교정장치, 유지장치 등이 있습니다. 물론 이거 이외에도 뭐 여러 장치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가장 흔하게 우리가 사용하는 장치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통증에 대해서는 워낙 개인차가 많기 때문에 어떤 환자분은 뭐 장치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환자분은 무난하게 별 불편 없이 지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디까지나 분명한 개인차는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아픈 교정장치는 확장장치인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입천장에 미니스크류를 식립해서 확장하는 확장장치, 뭐 용어로는 엠에이알피라고 하는 그 장치가 아마 가장 좀 아프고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확장을 하는 이유는 입안이 안으로 이렇게 좁혀져 있는 그런 악궁을 넓히는 장치거든요. 근데 좁은 악궁에다가 장치까지 넣으면은 혀가 굉장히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입천장에 스크류까지 식립을 하게 되면은 어, 너무 이제 불편하죠, 사실. 음, 혀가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있고, 뭐 밥도 못 먹고 침도 못 삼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확장 장치를 하기 위해서는 어금니 부위에다가 밴드라고 하는 반지 모양의 고리 같은 걸 끼게 됩니다. 근데 성인분들은 워낙 치아 간격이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이 고리 같은 게 들어가려면 이게 조금 벌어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치아랑 치아 사이를 조금 벌려주는 그런 이제 고무 링이 있어요. 그 링을 한 삼 일에서 육 일 정도 낀 후에 그 반지 같은 걸 끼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치간이개라고 하거든요. 뭐 separation이라고도 하는데, 그 작업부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치아랑 치아 사이를 벌리고 이제 장치를 끼게 되는데, 그 벌리는 작업이 고기 낀 것처럼 굉장히 불편합니다. 물론 이 작업은 한 삼 일에서 육 일 정도만 뭐 지내면 돼서요. 어, 너무 걱정하실 거는 아닌데, 그 작업부터 불편한데 이제 확장 장치까지 끼고 미니스크류까지 진행이 된다면은, 어, 아무래도 좀 고생 많이 하시죠. 그러면 이 장치를 도대체 왜 끼느냐? 이거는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위한 하나의 이제 수단이거든요. 환자를 좀 아프게 해드리려고 이런 걸 쓰는 게 아니라 그래도 이 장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정교합 유형에서는 그래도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적용을 하게 되는 거죠. 최대한 안 하는 방향으로 잡지만 정말로 어쩔 수 없을 경우에는 이제 확장 장치를 진행을 하게 되고, 이게 뭐 교정 기간 일, 이 년 내내 끼고 있는 게 아니라 보통은 삼에서 육 개월 정도, 그리고 교정 초반에 많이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같은 맥락일 수 있는데 입천장의 스크류를 이용한 장치들은 대부분 불편해요. 그리고 혀가 좀 많이 아플 수 있습니다. 확장 장치 이외에 대표적인 게 어금니로 뒤로 보내는 이런 여러 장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입천장에 스크류 받고 진행되는 장치들이 있어요. 그런 장치들은 효과는 굉장히 좋은데 아무래도 환자분 입장에서는 좀 적응하는 데 좀 고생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치아에 붙이는 장치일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브라켓이 되겠고요. 이거를 어디에 붙이느냐에 따라서 좀 환자분이 느끼는 통증과 불편함은 좀 다르게 됩니다. 이런 장치 중에서 가장 좀 힘들고 아프고 좀 불편한 장치는 설측 장치일 것 같아요. 치아 안쪽에 장치를 붙이게 되면은 치아가 아픈 개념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던 장치랑 비슷하게 혀가 움직일 때마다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혀가 불편하고 밥도 못 먹고 뭐 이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설측 장치가 조금은 뭐 통증이 있지 않나, 다른 장치에 비해서. 그리고 이제 바깥에다 붙이는 일반적인 장치가 그 다음일 것 같고, 그리고 앞니에만 붙이는 부분 교정 장치가 있어요. 이 부분 교정 장치는 어금니에다가 장치를 붙이지 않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관리하기가 편하고 뭐 어금니에 음식물이 끼고 아픈 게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장치보다는 훨씬 더 그런 통증에 대한 가능성이 많이 없고요. 대신에 이제 앞니가 틀어진 정도에 따라서는 또 통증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전체 교정 장치, 어금니까지 다 붙이는 장치보다는 조금은 편안한 장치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투명 교정 장치일 것 같아요. 이 투명 교정 장치는 꼈을 때는 좀 아픈데 좀 지나고 나면 괜찮고 또 빼면은 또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붙이는 장치에 비해서는 통증이 좀 덜 할 수 있어요. 대신에 붙이는 장치는 약한 힘을 지속적으로 천천히 주는 힘이라고 하면은 이 투명 교정 장치는 센 힘을 한 번에 좀 가하는 그런 개념이에요. 물론 이제 엄청 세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장치를 붙이는 그런 경우보다는 치아에 조금 더 자극이 갑니다. 그래서 장치를 처음 딱 낄 때 잘 안 들어가요.
그때가 아마 좀 제일 고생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투명교정 장치가 뭐 하나도 안 아픈 장치는 아니고 오히려 더 불편해 하시고 아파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 유형마다 다르겠지만, 그렇지만 일반 장치보다는 조금 낫지 않나 이런 생각 갖고 있고요. 아마 교정 장치 중에 가장 편안한 장치는 유지장치일 것 같아요. 유지장치는 치아에 힘을 가하는 장치라기보다는 치아를 좀 잡아주고 유지해주는 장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치아에 잘 맞게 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어떤 다른 장치보다도 가장 좀 편안한 장치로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교정 장치는 정말 환자분들마다 뭐 불편함과 통증이 느끼는 게 다르고, 그리고 환자분의 케이스마다 적용하는 장치가 또 다 다르기도 해요. 게다가 의사마다 또 선호하는 장치도 달라서 또 어느 병원 갔더니 이 장치 해라 그러고 또 저쪽 병원 갔더니 또 이런 장치 하라고 한다 해서 되게 고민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봤을 때는 다 같은 결과를 위한 이제 수단이라고 생각이 들고, 물론 당연히 이제 편하고 안 아프고 효율적인 장치들로 권해드리지만 더 좋은 결과를 위해서 조금은 아프고 불편하지만 더 좋은 장치로 권해드리는 것 같습니다.